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개동으로 십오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왜냐? 큰 길가에서, 예, 큰 길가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천역, 예, 부천역 역사입니다. 걸어가면은 십 분 안에 갑니다. 예, 부천역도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어, 살짝 돌아서 와야 돼요. 왜냐? 이 큰 길가에서 바로 못 들어옵니다. 여기가 일방 통행이어서 뒤쪽으로 돌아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주차장, 네, 일 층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에 모든 주차를 하실 수는 없죠. 어, 자, 전기 자동차 주차장도 있네요. 자, 주차장이 어떻게 돼 있냐? 자, 여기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 층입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써 있죠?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 층. 자, 남아있는 주차 공간이에요. 이게 뭐냐? 자, 자동차 엘리베이터입니다. 자동차 기계식 주차는 넣어놓고 끝, 끝이지만 자동차 엘리베이터는 내가 같이 탑니다. 그래서 지하로 내려가실 분은 지하 내려가시고 지상으로 올라가실 분은 지상으로 올라가셔서 가서 내리셔서, 예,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어, 기계식 주차가 아닌 리프트, 자동차 리프트를 이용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도 기계식 주차보다는 빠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일 호 타입입니다. 왜 일 호 타입이냐? 저는 층수가 팔 층이긴 하지만, 어, 특가 세대로 준비가 돼 있는 오백일 호입니다. 오백일 호. 어차피 팔 층이나 오 층이나 전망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꾸며져 있는 팔 층 일 호 영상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보시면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우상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유롭게 키 큰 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부띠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어, 블랙, 아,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와, 거실 등이 명품입니다. <laughs> 거실 등이 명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명품은 아니고요. 예, 모양을 저렇게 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큰 평수의 집은 아니에요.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주방, 거실인데 주방과 거실이 그렇게 큰 타입은 아닙니다. 예, 방이 조금 큰 타입이고 주방 거실이, 거실이 조금 작은 타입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기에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역세권이니까요. 자, 먼저 거실 보시게 되면은 막힘없는 북서향입니다. 자, 도로가입니다. 아래가, 예, 도로가기 때문에 편안하게 평생 막힘없죠. 그래서 특가가 오 층이에요. 예, 오 층이기 때문에 도로가 뷰기 때문에 크게, 예, 전망은 차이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어, 이쪽이 아트월이겠네요. 어, 아트월 보시게 되면은 대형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소파 자리는 한 이, 삼 인용 소파 정도만 놓으실 수 있게끔. 거실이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대신 방 사이즈를 좀 크게 뽑았어요. 거실이 작은 대신에. 자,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삼천사백입니다. 예, 그렇게 넉-, 넉넉한 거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무난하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네, 여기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여기 어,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매립이 돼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다. 예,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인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어, 전자레인지 밥솥은 다 상판 위에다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아일랜드 식탁 밑에 준비가 돼 있는데 따로 준비가 안 돼 있고, 예, 상판 위에다가 전자레인지 밥솥 올려놓으셔야 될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가 한 칸. 그러니까 여기는 정말 이, 삼 인 가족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젊은 신혼부부들 역세권이니까요. 생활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은 안쪽에 준비가 됩니다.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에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돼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예, 구조가 큽니다. 생각보다 안방 사이즈 좋아요. 거실은 조금 작았지만 방들 사이즈가 조금 크게 잘 뽑았습니다. 예, 역세권 치고는 생각보다 여유롭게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사이즈가 사천이백에 삼천백. 굉장히 여-, 웬만해서 와, 이런 역세권의 안방 사천 넘는데 보셨습니까?
통으로 준비가 돼 있긴 하지만 여유롭게 안방 사이즈 준비가 돼 있다. 거기다가 예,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부부 욕실 샤워할 수 있습니다. 샤워기도 달려 있어요. 코너 선반도 있고요. 거기다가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욕실에서도 예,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샤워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좀 작겠지만 예, 방 사이즈들이 큼지막하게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앞쪽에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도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사이즈. 어, 그래도 어, 거실이 좀 작을 뿐이지 방 사이즈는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자녀분들 편하게 활용 가능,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 정도 사이즈 문제 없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이천삼백에 음, 이천삼백에 이천구백. 그래도 삼 종 가구, 어, 편하게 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그리고 가격 대비 생각해보시면은 작은 편이 아니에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 세탁실 쓰셔야죠. 네, 세탁실이 포함되어 있는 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베란다부터 수도 배관이 이쪽으로 이제 준비가 되고 있고요. 여기 세탁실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철문으로 네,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 딱 세탁기 건조기만 들어갈 수 있는 <laughs> 사이즈로 베란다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 베란다가 있는데 어, 그렇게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그래도 가구 배치 신경 쓰시면은 조금 여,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네, 이천팔백에 이천육백이에요. 예, 굉장히 생각보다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실하고 주방은 좀 작을 수는 있는데 방 사이즈만큼은, 어, 생활하는데 나쁘지 않는 사이즈로 세 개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위치가, 어, 안방 옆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네, 자녀분들이 쓰려면 안방 옆까지 와야 돼요. 자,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정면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파티션을 치기엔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냥 부천역 역세권을 이용하고 막힘없는 view에 거기다가 가격 저렴한데 방 사이즈 큰 집. 거실은 좀 작, 작습니다. 하지만 방 사이즈 큰 집으로 특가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어, 부천역 역세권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